어제 마늘 심은 공간인데 비가 밤에 어제 오후부터 좀 폭우 비슷하게 한번 내렸거든요. 그게 땅이 촉촉하게 젖을 만큼 비가 내려 가지고 딱 맞게 심었는데 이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데, 이게 이제 겨울 넘기고 촉이 탁 나가지고 한 손가락만한 촉이 나가지고 겨울을 넘겨야 돼요. 근데 겨울이 예전처럼 그렇게 추운 겨울이 아니고 그냥 따뜻한 겨울 이런 게 자꾸 유지되니까 병충해가 많이 생겨요. 마늘도 병충해가 생기면 안 되는데 일단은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돼요. 심는다고 다 되는 건 아니고 과연 어떻게 될까를 그건 시간이 지나가야 봐야 하는 거고. 배추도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은 병이 생기거든요. 물 빠짐이 좋아야 된다고. 이게 많이 크기는 많이 컸는데 비가 와가지고 비가 계속 오면 안 되고, 오늘도 또 비 오고 며칠 일주일 안에 한 세네 번은 더 오는 것 같은데, 그러면 이게 잘못하면은 안 부분에서 무름병이 생기거든요. 그러면 이게 이제 망하는 거야. 바깥에서 이렇게 흠집 생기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요 성장점 요 안에서 계속 성장해 나오는 요 부분이 무름병이 생겨가지고 물이 계속 고여 가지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, 물러지는 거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배추를 못 먹는 거지. 아직까지 여기는 희한하게 병충해 그게 없네. 이게 뭐라지, 이거 먹는 이 날파리 같은 게 요런 게 있는데 <clears throat> 여기는 하나도 없고 깨끗하게 자라네. 이거 뭐 조그마한 요런 거 몇 개 있고, 이런 날파리 같은 게 날아다니는데 이게 똥 같은 게 있긴 있네. 여기 검은 거 여기 똥인데 <clears throat> 요런 게 무슨 날아다녀요. 요런 거 뭐 날파리 같은 게 날아다니고. 아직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비가 계속 내리면 안 되고, 무는 처음에는 다 죽으라더만 무는 잘 되네. 하루가 다르게 커지네요. 비가 오니까 진짜 수풀이 되려고 하네. 근데 이 논흙이 돼가지고 밑에 부분 땅땅해 가지고 무가 안으로 안 들어가고 계속 밖으로 튀어나와. 밖으로 튀어나오면 이제 녹색 부분이 많죠.